제가 피콜로 솔로 파트를 연주하다 보니 그때 저를 보는 친구들과 선생님의 시선이 너무 부담스러워져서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담당 선생님께서 좌절하지 말고 당당하게 자신 있게 하라고 격려의 말씀을 해주셔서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케스트라는 함께 연주하면서 같이 성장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오케스트라가 어떤 순간이든 함께 연주하는 것이 정말 정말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
전에는 음악은 복잡하고 어렵게만 느껴졌는데 직접 오케스트라를 통해서 직접 소리를 내보고 연주를 맞춰보고 모두와 소리를 들어보고 하니까 이제 음악이 특별하고 가까운 친구처럼 느껴집니다.
여러 악기들이 모여 서로의 소리를 듣고 반응하면서 하나의 흐름을 만들고 제가 연주하는 한 음도 그 흐름 속에 스며드는 순간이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음악이 싫기만 하고 꼭 배워야 되는 과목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케스트라 활동을 하니까 음악이 매력을 알게 되어서 점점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음악을 하면 마음이 차분해져 정신적으로도 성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음악이 제 삶의 소중한 것이 된 것 같습니다.
무대에 오르기 전에는 솔직히 긴장되고 떨리고 하겠지만은 그래도 나 할 수 있다 하고 자기 최면을 걸면서 무대에 오를 것 같습니다.
좀 많은 순간들이 있긴 한데 그 중에서도 고르자면 첫 대회에서 나가서 연주가 끝난 뒤 박수를 받을 때가 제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제가 이때까지 한 거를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드는 것 같고, 그리고 위에 올라가서 틀릴까 봐 불안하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응원하려고 해요, 저 자신을. 잘할 수 있다라고 응원하려고 합니다.
엄청 긴장되고 떨리기도 하는데 되게 즐거워요. 제가 여태까지 연습했던 걸 공연장에 있는 청중들한테 들려주는 거니까요.
협동심과 책임감이 성장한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제 연주에만 신경을 썼는데 점점 다른 파트의 소리도 같이 듣고 함께 맞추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어요.
오케스트라는 서로 다른 악기들이 모여서 하나의 큰 소리를 만드는 과정이 너무 매력적이고, 그리고 서로 각자 소리들이 너무, 너무 다르지만 서로 맞춰가면서 음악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혼자 연습할 때는 너무 힘들지만 다 같이 무대에 섰을 때 그 몰입감이 큰데 저는 그게 오케스트라만의 특별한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저희 하니바람 윈드 오케스트라는 다른 오케스트라와는 다르게 관악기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 수업 시간에 오케스트라를 하면서 친구들과 더욱 친해질 수 있고 다양한 대회들을 나가면서 각종 경험도 쌓을 수 있는 것이 저희 오케스트라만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상상하듯이 긴장되고 실수하면 어쩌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점심, 저녁, 야간 시간 등에 꾸준히 연습하다 보니 긴장되긴 하지만 설레고 뿌듯하기도 합니다.
하니바람 윈드 오케스트라는 울림을 전하는 연주 공동체이다.
열정이다.
내 새로운 눈과 귀이다.
함께 도전하며 발전하는 것이다.
빅토리이다.
울타리이다.
우리 학교의 자랑이다.
Forever다.
기분 좋게 설레는 바람이다.
함께 성장하는 시간이다.
성장이다.
단양 소백산 중학교이다.
노력으로 맺어진 화음이다.